예배합니다. 찬양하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잘먹는것이 잘 사는 것이다. 제목이 좀 세속적이죠? 뭐 교회에서 목사가 무슨 이런 걸 설교 제목으로 잡나? 이거 이단도 아니고 뭐 이러냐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놓고 나서도 이게 과연 세속적일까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이 매일 먹는 음식이 그 사람의 성격과 기질과 건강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우리 케니 집사님 말이죠. 케니 집사님이 매일 고급 음식을 먹어요. 매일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어요. 그리고 매일 깔끔하고 보기 좋고 좋은 음식을 먹어요. 그것도 아주 고급스러운 그릇에 담아가지고 아주 멋있는 옷을 입고 멋있는 자세로 앉아서 굉장히 맛있게 enjoy하면서 먹습니다. 그렇다면 케니 집사님이 이게 잘 사는 사람일까요? 못 사는 사람일까요? 네, 잘 사는 사람이죠. 이 잘 사는 사람이 틀림없어요. 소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 잘 먹는다는 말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좋은 음식을 먹고 싶을 때마다 맛있게 먹는 것을 잘 먹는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진짜 잘 먹는 사람이 잘 사는 거예요. 이렇게 음식과 잘 사는 것과는 관계가 깊습니다. 따지고 보면요, 여러분도 잘 먹고 잘 살려고 피눈물 나게 노력하는 거 아니겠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잘먹는것이 잘 사는 것이다. 이 말이 멋져요. 당신은 당신이 먹는 음식이다. You are what you eat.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뭘 먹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인간이 달라져요. 그런데 동물은 종류의 한 종류 음식만 먹습니다. 하나의 음식만 먹어요. 인간은요, 반드시 두 종류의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인간은 육체를 위한 음식을 먹어야 되고 영혼을 위한 음식, 두 종류의 음식을 먹어야만 삽니다.
아멘.
동물은 육체의 음식을 먹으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사람이 영혼을 위한 음식을 먹지 않고 그저 육체를 위한 음식만 먹는다면 동물하고 똑같아요. 사람만이 먹는 음식, 이 영혼의 음식도 굉장히 많은데요. 책을 읽는다는 건 영혼의 음식입니다.
아멘.
음악을 한다는 것도 영혼의 음식이에요. 문학을 한다, 종교를 가진다, 어떤 일을 한다, 문화, 아름다운 말을 한다, 명상에 잠긴다, 기도한다, 이런 모든 것은 내 영혼의 음식입니다. 우리가 먹어야 될 음식이에요.
근데 이 음식 중에도 몸에 좋은 음식이 있고 나쁜 음식이 있지 않습니까? 영혼의 음식에도 좋은 음식이 있고 나쁜 음식이 있어요. 영혼을 해치는 음식이 있어요. 아주 저질책, 싸구려책, 삼류소설 읽으면 영혼을 망칩니다. 영화도 저질 영화 보면 영혼을 망쳐요. 이 타락한 문화, 도박, 나쁜 생각, 이런 것은 영혼을 망치는 거예요. 미움, 질투, 거짓말, 이런 거는 영혼을 망치는 음식이에요. 영혼을 해롭게 하는 음식이에요. 이 육체나 영혼은 좋은 음식을 잘 먹으면 잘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잘 먹어야 잘 사는 거예요. 자, 오늘 읽은 말씀에서 예수님이 갑자기 이상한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드시는 영혼의 음식, 예수님이 드시는 영혼의 음식이 뭔가, 그것을 예수님이 소개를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요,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 제자들이 음식을 가져왔어요. 예수님이 갑자기 이렇게 말하십니다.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하니까 누군가 예수님에게 먹을 거 갖다 줬나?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님이 갑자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나의 양식, 내가 먹을 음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다.
아멘.
예수님이 드시는 영혼의 음식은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지옥에 갈 사람을 구원하여 천국에 데려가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음식입니다. 영혼의 양식입니다. 일입니다. 사람을 구원하는 일, 이것이 예수님이 드시는 음식이에요. 사람을 구원한다. 구원이라는 말 굉장히 많이 들어봤죠. 구원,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많이 들어봤는데 정말 구원의 뜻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내가 설명할게요. 잘 아는 것 같지만 제가 반복을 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 케니 집사님이 구덩이에 빠졌어. 구덩이에 빠져가지고 도저히 자신의 힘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거기서 기어 나오려다가 막 손발 다 터지고 발가락 막 피 다 나고 만신창이 되는데 나올 수가 없어. 힘이 없어. 그래서 이제는 사람 살리라고 소리를 쳐도 아무도 안 와요.
결국에 온몸에 피투성이가 되어서 이제는 떨어져서 힘이 다 빠져서 배고프고 목마르고 이제는 죽을 상황에 처했어요. 숨도 쉬기 힘들어요. 정말 이제는 죽는 순간만 기다립니다. 그런데 위에서 독수리가 파먹으려고 날아들어. 늑대가 잡아먹으려고 막 이러고 있어요. 뱀이 이제 슬슬 기어 내려와. 이제는 죽는 거야. 끝이에요. 희망이 없어요. 그런 순간에 누가 갑자기 와서 확 낚아채가지고 끄집어냈어. 케니씨. 끄집어내가지고 위에서 몸을 다 씻겨주고 물을 먹이고 음식을 줘서 회복을 시켰어요. 다 회복시키고 완전히 새 옷을 갖다 주고 건강하게 만들어 줬습니다. 그 다음에 용돈과 필요한 물품도 주고 요즘 말하면 자동차도 사주고 핸드폰도 사주고 집도 주면서 이제 가서 잘 살아라. 그래서 고맙습니다. 죽어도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제 떠났어요. 가다가 또 사고를 당했어. 또 사람 살려야 하는 거야. 그때 그분이 또 나타났어요. 또 구해줬어. 또 다 정리해주고 또 가라. 고맙습니다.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 또 가다가 또 사고 당했어. 또 그분이 나타나서 도와줘. 사고 날 때마다 와서 도와주고 챙겨주고 회복시켜서 보냅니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도대체 당신이 나를 왜 이렇게 끝까지 따라다니면서 해줍니까? 그분이 이렇게 답합니다. 내가 한 번 딱 구원시켰으면 끝까지 구원시키는 게 내 성격이야. 내 인격이야. 그래서 내가 끝까지 책임지는 거야. 그러면 왜 나를 구원했습니까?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구원했어. 그래요? 그럼 저한테 뭘 원합니까? 너도 나를 사랑하고 남들에게 나처럼 이렇게 사랑하라고 너를 구원시킨 거야. 그래서 마침내 케니 씨가 죽었어요. 아직은 안 죽었지만. 네. 죽으니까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거야. 천국에서 그분이 기쁨으로 영접하면서 나와 영원히 함께 살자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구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구덩이에 빠졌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영원한 천국까지 데려가는 것을 이 전체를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이 구원이라는 단어 얼마나 고상하고 아름답고 감격적인 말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러한 구원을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죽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악한 마음, 더러운 생각, 이런 모든 염색이 된 우리의 더러운 인간의 죄값을 대신 지불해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한 알의 밀알로 죽으셨어요. 그리고 죽은 다음에 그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 열매가 뭐냐면 부활이라고 하는 열매입니다. 살아났다는 거죠. 열매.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들도, 예수를 믿는 우리들도 그 부활의 열매를 맺어서 우리도 부활합니다.
아멘.
이 구원의 일을 끊임없이 하시는 것이 예수님이 먹어야 될 영적인 음식이었다는 것입니다. 나의 양식. 나의 양식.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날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늘 그대로 있는데 죽으면 많은 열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부활이라고 하는 열매를 맺었어요.
아멘.
열매는 부활이에요. 부활의 열매를 맺었었는데 이것이 예수님의 음식입니다. 자, 이 열매를 맺었는데 열매를 따야 되잖아요. 열매를 거두어야 되지 않습니까? 열매를 추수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 추수하는 자가 누구냐 이거죠. 이 열매를 거두는 자가 누구냐. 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굉장히 굉장히 무서운 말이에요. 자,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요. 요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아, 앞으로 넉 달 지나면 추수할 때가 됐다. 그때 추수하자. 이렇게 하지만 예수님은 아니야. 지금 눈을 들어 밭을 봐. 희어져서 추수하게 되었다. 지금 하라. 이런 뜻입니다.
아멘.
아침에 내가 기도 시간에 잠시 말씀했는데요. 여러분 이런 거 있잖아요. 전도하라 그러면 아, 때가 아직 아니에요. 좀 더 기다려야 돼요. 너무 푸시하면 오히려 안 나올까 봐 겁이 나요. 그러니까 적당히 그냥 기회를 봐서 하자. 요따위 핑계를 대는 사람들요, 정말 예수님과 반대되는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도 때가 이르겠다, 넉 달이 지났다, 요따위 소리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 그냥 적당히 나중에 하나님 때가 되면 너무 강조하면 안 됩니다. 이런 하는데 제가 이 죄송합니다. 설교 시간에 요 따위라는 말을 써서. 근데 그런 따위 소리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핑계 대는 거예요. 예수님 아니야, 지금 밭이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만약에 제가 아시다시피 간이 굉장히 나빴잖아요. 근데 아직은 괜찮아 이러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당장에 치료를 해야 되는데 환자들이 그런데 의사가 치료하니까 지금 입원하시려면 아니 멀쩡한데 왜 입원해? 이런다는 거예요. 여러분 넉 달 아닙니다. 지금 전도해야 돼요.
아멘.
자기 가까운 사람, 아들, 딸, 친구, 친척 미루면 안 돼요. 그 적당히 해가지고 그냥 영원히 적당으로 가요. 푸시하고 욕먹어도 해야 되는 것이 전도지 눈치 보는 건 전도가 아닙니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한 사람이 거둔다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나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심어서 내가 하늘의 밀알이 되었다고 말이죠. 예수님이 심었어요. 그래서 부활의 열매를 맺었어요. 자, 거두는 일은 너희가 하라 그 말입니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보냈다는 겁니다. 열매를 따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이런 거죠. 추수하는 일, 거두는 일은 우리가 먹어야 될 음식이에요. 그게 우리의 영적인 양식입니다. 우리가 먹어야 될 영혼의 음식은 예수님이 맺으신 열매를 우리가 거두는 거예요. 열매 거두는 것이 우리의 영혼의 음식인데, 이게 거둔다는 말이 뭐냐? 이런 뜻입니다. 자, 예수님이 음식을 다 차려놨어요. 다 차려놨어요. 구원의 음식을 차려놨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음식을 차려놨어요. 우리가 할 일은 사람들한테 가서 와서 이 음식을 먹으라고 하는 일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이 음식을 먹어라. 내가 먹었는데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와서 먹어봐라. 내가 먹었더니 몸에 정말 영혼에 살이 찌고 좋았다. 너희들도 먹어라 하는 것이 거둔다는 뜻이에요. 추수한다는 뜻이에요. 뭐 사람을 강제로 막 여기다 데려다 놓는 일은 못하겠지만 내가 먹어봤더니 좋더라. 내가 구원을 얻었는데 이 구원의 인생을 사니까 너무 아름답다. 그래 너희들도 와서 이 구원의 맛을 보라. 쉽게 말해서 그렇게 말하는 것이 추수하는 뜻입니다. 그것이 열매를 거두는 것이고 우리가 먹어야 될 영혼의 양식이에요. 참여하는 거죠.
그러면 누가 다 기뻐하냐면 이렇게 기뻐합니다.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뿌렸고 우리가 거두는 거죠. 그래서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설명을 힘차게 했는데, 이 구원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내 영혼의 음식이다. 이게 이해가 되어집니까?
네.
뭐 책을 읽으면 영혼의 음식이 되는 것 같다. 이런 건 이해가 될 것 같은데, 구원의 일을 하는 게, 구원의 이야기를 하는 게 내 영혼의 음식이다. 이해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역시 굳타임스교회는 수준이 높아요. 예수님 우리에게 부탁을 해요. 뭐냐면 너희들이 맛본 이 구원의 열매, 이거 딴 사람들에게 알려. 그것이 네 영혼이 살찌는 거고 잘 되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자마자 제자들에게 얼마나 멋진 말 하신지 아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는 그 다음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보낸다는 말이 그 구원의 얘기 하라는 거예요. 구원을 알리는 방법 참 많겠죠. 여러분, 사람들에게 내가 구원을 받았다, 예수를 믿는다는 걸 알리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이야기도 하고 비즈니스 하면 할 수 있고 커피 마시면서 할 수 있고 뭐 선물로 행동으로 뭐 하여튼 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이루어 놓으신 구원의 이야기를 많이 이야기하시는 것이 거두는 거고 추수하는 거고 영혼이 살찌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구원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구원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얘기를 그냥 하는 거예요. 직접으로 하든 간접으로 하든 하는 게 좋은 거예요. 말로 하든 행동으로 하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옷을 쫙 멋지게 차려입고 활기차게 걸어요. 야, 저 사람 멋지다. 저 사람 누구냐? 쟤 교회 다닌대. 교회 다니는데 이렇게 멋지냐? 이거 전도하는 거 아니에요? 식당에, 크리스천인데 식당에 갔어요. 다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하면 그 웨이트리스도 이런데 오늘 재수 되게 없다 그래요. 왜 그러냐면 기도하고 나서 컴플레인 제일 많이 하고 팁도 제일 조금 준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도를 다 하고 나서 절대 불평 안 하고, 아, 저 죄송하지만요, 정말 죄송한데 혹시 괜찮으시면 반찬 좀 더 주시겠어요? 한다든가, 아, 이 반찬이 너무 맛있는데 한 번 더 먹으면 안 될까요? 이렇게 부드럽게 말을 하고 팁도 1, 2불 더 보태서 탁 주고 가면 그 사람들이 말 안 해도 와, 예수 믿는 사람 역시 멋지다 할 거 아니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로 꼭 해야 됩니까? 차 운전을 해도 그래요. 뒤에다가 제가 한번 운전하다가 폴리스한테 잡혔는데 그때 마침 제 차, 그때 밴인데 지금 안 그렇지만 그때는 교회 이름을 거기다 써가지고 다녔어요. 무슨 무슨 교회. 그러면 Jesus loves you 이게 딱 했다고. 그 폴리한테 잡혔으니 이게 얼마나 창피합니까? 그래서 내가 사실은 목사인데 좀 미안하다고. 내가 좀 급한 일이 있어서 가다가 잘못됐다고 하니까 이 사람도 한참 보더니 warning ticket 있죠. 벌금 내는 거 말고 warning ticket 탁 주고 다음부터 조심하라고. 와, 그 기분 아시죠, 여러분? 안 잡힌 거보다 잡혔다가 warning ticket 받는 기분이 더 좋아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죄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친다는 말이 그거라고. 그렇다고 죄 더 질 거냐? 아니죠. 그 다음부터 내가 속도 위반 안 하고 가죠. 잘 가는 거죠. 감사해서. 자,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우리가 먹어야 될 영혼의 양식이에요.
아멘.
살찌는 겁니다. 아름다운 거예요. 킹볼이라고 하는 주일학교 선생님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예수를 믿어가지고 주일학교 선생님까지 됐는데 10년 동안 전도를 한 사람도 못한 거야. 못했는데 항상 내가 한 사람을 주일학교 선생님인데 이렇게 애들을 하나 전도를 못하나 하다가 시카고 거리를 걷다가 어떤 좀 지저분한 옷을 입었지만 건달 같은 청년을 하나 만났어요. 소년을 만나가지고 살살 달래가지고 교회를 데려왔어요. 10년 만에 교회를 하나 데려온 거야. 어중쩡한 하나를. 데려와서 잘 가르쳤는데 이 소년이 커서 유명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전도자가, 시카고의 전도자가 됐는데 그 사람 이름이 무디입니다. 무디. 예? 무디는요, 1837년생이에요. 근데 매사추세츠에서 태어났는데 초등학교 5학년 때 아버지가 사업을 망해가지고 너무 가난해서 어린애가 노동장에 노동을 하면서 살았어요. 그러다가 17살 때 시카고로 먹고 살라고 왔어요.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거리에 돌아다니다가 이 킴벌이라는 사람을 만났는데 그런 후에 자기 먼 외삼촌을 만나서 그 외삼촌이 구두방을 하는데 그 구두방에서 세일즈맨 일을 해요. 근데 학벌이라고는 국민학교 5학년 중퇴야.
근데 말을 너무 잘하는 거야, 이게. 건달처럼 다니면서. 말을 잘해가지고 그 구두 세일을 막 하다 보니까 말이 늘은 거예요. 늘어가지고 교회를 이제 킴블한테 해서 교회를 해서 은혜를 받은 거예요. 아, 예수님, 하나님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 시카고 빈민촌에 가서 애들을 전도해야 되겠다 싶어서 애들을 구두 파는 그 화려한 말로 막 꼬셔가지고 애들을 얼마나 끌고 많이 모았냐면요. 술집을 빌려가지고 애들한테 성경 공부를 가르칠 정도로 많이 모였어요. 근데 애들 중에 말을 듣고 막 웃고 그러는데 하나도 예수 믿는 애가 없는 거예요. 영접을 안 해. 그래서 느낌이 뭐냐면, 아, 내가 이 복음을 장사하는 방법으로 전했구나. 내가 복음을 영업으로 했지 정말 진정한 마음으로 전하지 않았구나. 해가지고 마음을 딱 붙여먹고 그 다음에 이제 교회를 세워가지고 진짜 이제 이 마음을 기울여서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때 만난 친구가 생키라고 하는 복음성가 가수를 만나가지고 노래도 같이 했는데 빈민가의 교회를 세워가지고 얼마나 말을 잘하고 구원의 말을 많이 했는지 유명해가지고요. 영국, 스코틀랜드, 캐나다, 뭐 아일랜드, 뭐 자리가 모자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키운 청년들이요. 주일학교를 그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 대한민국, 미국의 주일학교 역사가 무디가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조선에, 우리 그때 조선이죠. 그 선교사들을 이 무디한테 배운 사람들이 한국에 많이 파송이 된 겁니다. 무디 성서학교가 생겼고 마운트 헤브론 학교도 세웠는데요. 그 무디가 마지막에 이런 글을 남겼다고 하죠. 언젠가는 무디가 죽었다는 소식을 신문에서 읽게 될 것입니다. 그 말을 한마디도 믿지 마십시오. 그 순간 나는 지금보다 더욱 생생하게 살아있을 것입니다. 나는 1837년에 육신으로 태어났지만 1855년에 영으로 태어났습니다. 육신으로 태어난 것은 죽겠지만 영으로 태어난 것은 영원히 살 것입니다. 아, 이렇게 말하고 천국에 갔어요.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이 킴벌이라는 주일학교 선생이 10년 만에 한 사람, 껄렁껄렁한 한 사람을 18살짜리 청년 한 사람을 전도를 했는데 결과가 엄청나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사람을 이야기했을 때 열매가 당장에 없어요. 그러나 그 구원의 이야기를 계속 하는 것이 우리가 먹어야 될 영혼의 양식입니다. 영혼의 양식을 먹자는 거죠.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가 계속 먹어야 될 영혼의 음식이라는 거죠. 이것이 잘 먹고 잘 사는 겁니다.
잘 먹고 잘 사는데 영혼의 음식을 잘 먹으면, 이런 말을, 유명한 말 있잖아요. 한번 읽어봅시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네가 강권하라.
영혼이, 뭐가 영혼이 잘 되는 거냐? 구원의 일을 계속 하는 사람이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잘 먹는 거예요.
아멘.
그 사람이 범사에 이 모든 일에 복을 받고 이 육체가 강건해진다. 좋은 거죠. 당신은 당신이 먹는 음식이다. 육체의 음식과 영혼의 음식을 잘 먹어야 잘 삽니다. 잘 먹는 것이 잘 사는 거예요.
아멘.
영혼의 음식을 잘 먹읍시다. 구원의 이야기를 열심히 합시다. 말로 행동으로 어떤 것으로 하든지 간에 이것이 우리가 잘 먹는 것이고, 우리가 잘 먹을 때 영혼이 잘 되어야 범사가 잘 되고 모든 것이 강건해집니다. 이런 잘 먹고 잘 사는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